안녕하세요. 미국 주식하는 인간입니다. 오늘 미국장 한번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오늘 시장은 트럼프가 무역전쟁을 한층 더 강화하면서 삼 대 지수는 이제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였고, 트럼프는 캐나다에 삼십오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고 전면적인 추가 관세까지 경고하면서 시장의 낙관론은 다소 꺾거나, 이에 트럼프는 캐나다에 대한 펜타닐 문제를 지목하며 캐나다가 이에 보복할 경우 관세를 더 인상하겠다고 밝혔는데요. 또한 기존 십 퍼센트의 일괄 관세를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로 상향할 계획이라고 밝히며 지금은 기관과 투자자들이 어느 정도 받아들였던 기준치까지 끌어올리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에 지금은 미국과 유럽과의 무역 발표도 대기 중이라 트럼프가 캐나다처럼 서한 형태로 새로운 관세율을 발표할지 아니면 단순 진행 상황만 공유할지는 아직 불확실해. 이번 주는 트럼프의 무역 관련 수사가 시장에 큰 타격을 주진 않았지만 만약 다음 주 주요 교역국가의 관계에서 갑작스런 관세 발표가 발생이 된다면 잠시 시장은 흔들릴 가능성도 있다 생각이 드는데요. 그리고 지금 증시 상승세를 이어지는지 단기 관건으론 이 분기 어닝 시즌이라 할 수 있어 이러한 어닝 시즌은 칠월 십오일 제이피모건의 실적 발표로 시작이 되며 에스앤피 오백 기업의 칠십삼 퍼센트가 칠월 십일일에서 팔월 일일까지 실적을 발표할 예정이기에 지금 월가의 대부분 애널들은 에스앤피 오백 기업의 주당 순이익은 사 퍼센트 안팎으로 증가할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어 이 같은 수치는 일 분기 십이 퍼센트에서 크게 둔화되는 수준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실적이 이렇게 낮게 설정된 만큼 만약 기업들이 컨센서스를 조금이라도 넘어서게 되면 이는 다시 우리에게 좋은 소식이 될 것이라 생각이 드는데요. 이에 다음 주는 화요일 은행들의 실적을 시작으로 수요일에는 에이에스엠엘 그리고 알코아 유나이트 항공의 실적을 발표해 목요일에는 tsmc와 넷플릭스가 실적을 발표하는 만큼 다음 주부터 시작되는 어닝은 현재 증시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다음 주 공개되는 유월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에 관세 영향이 얼마나 반영이 됐는지도 주목해야 하며 월가는 오월 씨피아이가 전월 대비 영 점 삼 퍼센트 상승했을 것으로 예상을 하기에 이러한 수치는 오월 영 점 일 퍼센트보다 오름폭을 확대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어 이러한 상승폭은 최근 오름폭과는 크게 올라가지는 않은 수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에 나스닥은 영 점 이이 퍼센트 하락을 하면서 이만 오백팔십오 선까지 내려왔지만 여전히 사상 최고치 부근에서 흐름을 이어가고 있고, 사실 지금 증시가 계속 오르는 데는 인공지능 기반 생산성 향상이 기업들의 실적을 끌어올리고 거시경제 위험을 상쇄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만연해 있기에 여기에 다음 주부터 기업 실적이 시장 기대를 계속 상회할 것이라는 기대와 이천이십오 년 말, 그러니까 구월부터 금리 인하를 이미 시장은 반영하고 있기에 이러한 금리 인하는 주식의 valuation 상승으로 이어지면서 특히나 우리가 투자를 하고 있는 성장주에 유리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지금 글로벌 자금은 여전히 미국 주식에 들어오고 있어 최근 미국은 유럽과 중국 대비 아웃퍼폼을 하고 있다 할 수 있는데요. 이에 지금은 Fear and Greed 지수가 칠십오까지 올라와 극도의 탐욕 상태에 올라와 있고, 이러한 상황에서 증시가 다음 주도 계속 올라가게 된다면 이 수치는 팔십까지도 올라갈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이에 증시가 이렇게 과열이 되면 다시 한번 팔월과 구월은 흔들릴 수도 있기에 우리는 그러한 시장을 대비해서 다시 좋은 주식을 모아가면 된다 생각이 들며, 그렇지 않고 만약 증시가 더욱더 올라가 다시 한번 엔비디아와 팔란티어와 같은 좋은 주식들이 신고가를 돌파하며 우리는 그러한 상황을 조금 더 즐기면 된다 생각이 드는데요. 이에 엔비디아는 이날도 상승을 하면서 백육십사 달러를 기록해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고, 장중한때 백육십칠 달러까지도 올라가 다시 한번 큰 폭의 상승세를 보여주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이로 인해 엔비디아는 시가총액 사조 달러를 돌파한 이후 점점 더 몸집을 키워가고 있고, 시총은 어느덧 사조 이백사십억 달러로 늘어나 최근 주가의 상승은 엔비디아가 몇 달간 수출이 막혔던 중국 시장에 다시 진출할 수 있다는 기대감과 더불어 삼 분기와 사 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주가를 상승시키는 데 큰 영향을 끼쳤다 할 수 있습니다. 이에 엔비디아는 지난 오월 그동안 중국용으로 제작해왔던 에이치 이십 칩이 미국의 수출 통제에 막히며 이 개월 이상 중국에 수출을 하지 못하고 있어 이번 오월과 칠월 분기에 팔십억 달러의 매출 손실이 예상된다고 밝혔고, 이러한 상황에 다음 주 젠슨황의 중국 방문에 앞서 트럼프를 만났다는 건 분명히 중국 시장 수출 등에 대한 논의가 있었을 것으로 관측이 되기에 다시 한번 엔비디아 주가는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는 모습까지 보여줬는데요. 이에 지금의 인공지능 시대는 엔비디아 없이는 도저히 발전을 할 수 없기에 엔비디아의 지피유 칩인 블랙웰 시리즈는 앞으로도 수요는 계속 증가할 것이라 결국에는 이렇게 매출이 증가하고 순이익이 증가하는 기업은 주가도 오를 수밖에 없어 엔비디아를 꾸준히 모아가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장은 에이아이에 대한 믿음도 지속하고 있어 대만의 티에스엠씨는 이 분기 매출이 작년 동기보다 삼십구 퍼센트 급증해 역대 최대를 기록했다 밝혔고, 이에 이 분기 매출은 사십삼조 팔천억 원으로 잠정 집계되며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삼십팔 점 육 퍼센트, 그리고 티에스엠씨가 사월에 제시한 자체 전망치 이백구십이억 달러도 웃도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로 인해 tsmc의 이 분기 매출은 분기 기준으로 역대 최대 수준이라 유월 한 달 매출은 십이조 사천억 원으로 전월 대비 십칠 점 칠 퍼센트 줄었지만 전년 동월보다는 이십육 점 구 퍼센트나 늘어나 올해 상반기 누적 매출은 팔십삼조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사십 퍼센트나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이에 우리는 알다시피 tsmc는 엔비디아와 애플 그리고 주요 기업의 최첨단 AI 칩을 생산하기에 당연히 AI 붐의 핵심 수혜 기업으로 꼽히고 있기에 지금은 엔비디아, tsmc, 브로드컴과 같은 인공지능 기반의 사업을 하는 기업들이 주가가 확실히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메타는 애플의 AI 팀을 이끌었던 러민 팡에게 이억 달러가 넘는 보상 패키지를 제공했고 그동안 애플의 엘엘엠 개발을 이끌어온 팡은 메타의 초지능 연구소에 합류한다고 밝혀 이러한 이직시장은 인공지능 분야에서 인재 확보를 둘러싼 경쟁이 한층 더 치열해졌음을 보여주기에 메타는 매년 세계 최고 수준의 엔지니어들에게 수백만 달러의 연봉을 제안하고 이는 애플이 비슷한 업무를 하는 엔지니어에게 지불하는 금액보다 훨씬 높아 결국에는 메타 역시 지금 인공지능에 힘을 집중하고 있어 현재 메타와 애플의 주가만 보더라도 메타가 월등히 상승률이 높다는 것도 우리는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이에 저커버그는 모든 분야에서 인간의 지능을 뛰어넘는 수준의 인공지능 개발을 위해 초지능 연구소를 설립했고 여기에 스케일 에이아이에 백사십삼억 달러를 투자하기로 하면서 지금은 인공지능에 엄청난 돈을 투입해 결국 이러한 말은 저커버그가 에이아이에 대한 막대한 투자를 이어갈 것이란 증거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에 메타의 주가는 이날 소폭 하락은 했지만 여전히 신고가 부근에서 흐름을 이어가고 있고 메타는 올해 이월 전고점인 칠백삼십오 달러를 이미 돌파한 상황이라 여기에 분기 실적마저 시장의 예상을 초월하며 매출 역시 꾸준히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나타내기에 이번 메타의 이 분기 실적 역시 긍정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테슬라의 주가는 이날 일 퍼센트 이상 상승해 단번에 삼백십삼 달러까지 올라왔고 사실 테슬라가 이날 상승을 하게 된 배경은 다음 주 인도 시장에 첫 번째로 전시장을 열어 전기차를 판매할 예정이라 이러한 덕에 이날 주가는 일 퍼센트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에 테슬라는 다가오는 십오일 인도 뭄바이에서 첫 번째 전시장이 문을 연다며 이것은 테슬라의 공식 인도 진출을 알리는 행사가 될 것이라 밝혔고 그동안 높은 관세 등이 막혀 미뤄졌기에 현재 미국에서 인도로 전기차를 수출하려면 칠십 퍼센트의 관세가 붙어 이에 이러한 관세는 이미 미국과 인도의 관세 협정을 통해 미국산 수입 전기차 관세가 사실상 영 퍼센트로 낮아질 것이란 기대로 테슬라는 이제 인도의 직수입 매장을 여는 방향으로 전기차 진출 전략을 꾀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에 테슬라는 최근 이백팔십 달러대까지 주가가 내려왔지만 다시 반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 단기적으로는 다가오는 이 분기 실적이 굉장히 중요한 사안이라 테슬라는 다다음 주, 그러니까 칠월 이십삼일 이 분기 실적을 발표해 현재 주당 순이익 영 점 삼삼 달러가 나올 것이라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그동안 테슬라 이피에스는 시장의 예상치를 하회하고 그리고 상회하고 그리고 미트하고 그리고 다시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 굉장히 불안한 모습을 나타내고 있기에 여기에 매출 역시 꾸준히 상승하지 못하고 올랐다 내려갔다 하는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어 이번 이 분기는 확실히 펀더멘탈 측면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 생각이 드는데요. 이어 펜 엔터테인먼트는 게임 관련 매출이 부진한 모습을 보여 아이오와주는 전년 대비 십사 퍼센트 감소하고 인디애나주는 전년 대비 삼 점 칠 퍼센트나 감소하면서 이날 주가는 오 퍼센트나 하락을 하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여기에 희토류 채굴업체인 엠티 머티리얼즈는 전날 큰 폭의 상승세를 이어갔고 온라인 거래 플랫폼인 로빈후드는 이날도 일 점 오 퍼센트나 상승을 하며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여기에 청바지 회사인 리바이스는 이 분기 실적이 예상치를 상회하면서 주가는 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고 비피의 주가는 이 분기 석유 거래 부분의 실적이 양호할 것이라 예상이 되며 주가는 삼 퍼센트나 상승을 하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오늘도 팔 분이 넘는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